안녕하십니까. 전기기사, 산업기사 30일 완성 10년간 빈출문제 회로이론 제10장 비정현파 교류 문제풀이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문제 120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기적인 구형파 신호는 그 주파수 성분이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구형파 신호라고 했어요. 구형파 신호는 많은 파형들이 합성이 된 비정현파 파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이죠. 무수히 많은 주파수 성분을 가진다. 다음 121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비정현파의 성분을 표시한 것은, 그래서 비정현파는 많은 파형이 합성이 된 파형으로서 구형파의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퓨리의 전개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으며 그 구성은 직류분 플러스 기본파 플러스 고조파죠. 자, 고조파, 기본파의 양의 정수배의 주파수가 고조파죠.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기본파, 고조파, 직류분. 자, 다음 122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비정현파의 퓨리에 급수에 의한 전개식으로 옳게 나타낸 것은, 자, 1차적으로 직류 성분이 있어야 되니까 직류 성분, 뭐 직류 성분이죠. 그러면은 2번과 3번 중에서인데 직류 성분을 A0라고 뭐 우리가 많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까지 해서 여연파 성분이 코사인 n 오메가 t였죠. 코사인 n 오메가 t 플러스 시그마 1이 시그마 n이 1부터 n까지 사인 n 오메가 t로 나타내더라 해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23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비정현파에 있어서 정현대칭의 조건은 원점 대칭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삼각파 형태의 함수 ft로 본다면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마이너스 ft가 되겠죠.
T, 마이너스 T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T로서 F 마이너스 T인데, 그래서 FT가 어떻게 해요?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마이너스 F 마이너스 T와 같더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3번이죠. 그래서 원점 대칭이더라. 자, 정현 대칭은 원점 대칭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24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다음에서 FET는 우함수, 그리고 FOT는 기함수로 나타낸다면은 주기함수 FT가 FET 플러스 FOT에 대한 서술 중 바르지 못한 것은, 자, FET 해서 FET가 우함수죠. 자, 우함수니까 우함수는 FE 마이너스 T, 그래서 우함수, 그래서 여현 대칭, 그래서 Y축 대칭이죠. Y축 대칭이더라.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FO의 T는 마이너스 FO의 마이너스 T에서 기함수죠. 기함수로 해서 정현 대칭으로서 원점 대칭이더라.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번이 틀렸죠. 3번에 FET에서 FET는 이렇게 되죠. FET에서 2분의 1 FT에 플러스 F 마이너스 T가 되겠죠. 그래서 3번이 틀렸습니다. 자, 다음 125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비정현파의 실효값은, 자, 실효값은 VRM에서는요, 루트 V0의 제곱 플러스 V1의 제곱 플러스 V2의 제곱의 합이더라. 그리고 V0, V1, V2는 실효치의 제곱의 합의 제곱근으로 나타내죠. 제곱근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 물론 그래서 최대치를 주어준다면은 플러스 루트 2분의 VM1의 제곱 플러스 루트 2의 VM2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도 있고, 결국 같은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각 고조파의 실효치 값의 제곱의 합의 제곱근으로 나타낼 수가 있더라. 뭐를? 비정현파의 실효값을. 다음 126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V는 3 플러스 5 루트 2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10 루트 2 사인 3 오메가 t 마이너스 3분의 파이에서, 자, 이 비정현파죠. 자, 비정현파의 실효치 전압 VRMS를 나타내세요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루트 그래서 V0의 제곱이니까 3의 제곱 플러스 V1이니까 이건 최대치죠. 루트 2분의 최대치 하니까 루트 2를 뺀, 그래서 5의 제곱 플러스 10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곱하시면은 11.6V가 되겠습니다. 그럼 2번이 답이죠. 그럼 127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전류의 순시값 I는 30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40 사인 3 오메가 t 플러스 60도의 실효값은 어떻게 되나요? 실효값, 전류의 실효값 뭐 마찬가지입니다. 루트에서 뭐 I0의 제곱, I1의 제곱 플러스 I2의 제곱의 합으로 나타내는데, 자, 이 파형에서 직류는 없고요. 제1고주파 기본파와 제3고주파가 있는데요. 이게 기본파죠. 기본파, 제3고주파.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 어쨌든 자, 앞에 있는 이 수치가 IM1, 우선 IM3죠. 그래서 최대치니까 최대치의 루트 2의 30의 제곱 플러스 루트 2의 최대치 40의 제곱해서 루트 제곱근을 하게 된다면 25 루트 2가 되겠습니다. 25 루트 2 전류니까 암페어가 되겠죠. 그래서 25 루트 2 하니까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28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RL 직렬 회로에서 V가 10 플러스 100 루트 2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50 루트 2 사인 3 오메가 t 플러스 60 루트 2 사인 5 오메가 t 플러스 30도인 전압을 가할 때 제3고조파의 전류의 실효값은, 자, 이것을 보시면은 직류 성분과 요거는 제1고조파, 제3고조파, 제5고조파예요. 자, 여기서 3고조파 전류에, 그럼 3고조파 전류가 50에서 전압이 50 루트 2에 사인 3 오메가 t 플러스 60이 되겠죠. 60도. 자, 그래서 우선 전압, 순실치 전압이니까 전류는요. 그래서 전류는 임피던스 분의 전압인데 3고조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임피던스는 루트 R의 제곱 플러스 그래서 N 오메가 L의 제곱분의 V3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R의 제곱은 8의 제곱 플러스 N 해서 제 5고조, 3고조파니까 3 곱하기 오메가 L이 2옴이니까 2의 제곱. 자, 이 부분이 가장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 다른 부분은 이 자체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될 게 없죠. 3고조파에서 여기 최대치니까 VM이니까 루트 2를 해서 루트 2를 나누면 50이 되겠죠. 50V. 자, 이렇게 계산을 하니까 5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5A였습니다. 다음 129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RL 직렬회로에서 V는 20 플러스 100 루트 2 사인 오메가 t 40 루트 2 사인 3 오메가 t 플러스 60도 더하기 40 루트 2 사인 5 오메가 t 전압을 가할 때 제5고주파 전류의 실효값은, 자, 여기서 5고주파에서 40 루트 2 사인 5 오메가 t입니다. 그래서 V5가 40 루트 2의 사인 5 오메가 t 볼트였어요. 자, 여기서 전류를 구하세요 해서는 거 5고주파의 전류니까 G5의 V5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5고주파니까 단 저항은 4옴입니다. 4의 제곱 플러스 이 리액턴스, 인덕턴스에 의한 리액턴스가 1옴이니까 5 곱하기 1의 제곱. 자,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제 반복을 했으니까 이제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시겠고, V5에서 최대치 전압에서 루트 2를 나누면은, 루트 2를 떼면은 이게 실효치 전압이 되겠죠. 실효치 전압 이렇게 계산을 하니까 6.25A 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답이죠. 다음 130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C 패럿 용량을 V에서 VM sin 오메가 T 플러스 세타 1, V3 sin 3 오메가 T 플러스 세타 3의 전압으로 충전할 때 몇 암페어의 전류가 필요하겠습니까? V가 V1 sin 오메가 T 플러스 세타 1 플러스 V3 제3고조파 사인 3 오메가 T 플러스 세타 2. 자, 전압으로 충전을 한다고 합니다. 몇 암페어의 전류가 필요하느냐 해서 이제 축전지의 충전 전류를 보겠습니다. I는 R분의 V가 되니까 이제 리액턴스, 그래서 리액턴스 XC분의 V가 되겠죠. V가 되는데 충전 전류, 진상 전류죠. 진상 전류로서 전류가 전압을 기준으로 해서 90도 빠르다 했으니까 그래서 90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핵심이에요. 충전 전류는 XC분의 V의 90도 빠른 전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 전압이 제1고조파, 기본파와 3고조파가 있죠. 자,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XC가 오메가 C분의 1이니까 XC분의 1은 오메가 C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 첫 번째 보시면은 오메가 C V1의 사인 그래서 오메가 T 플러스 세타 1의 90도 이렇게 되겠죠. 진상이니까 여기서 진상 90도가 되겠습니다. 더하기 3배의 오메가 C V3의 사인의 3 오메가 T 플러스 세타 2의 90도 진상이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IRMS는 그래서 실효치 값을 구해야 되니까 IRMS는요, 루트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주어진 요 파형들이 최대값 파형이더라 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루트 2분의 오메가 C V1의 제곱 플러스 루트 2의 3 오메가 C V의 3의 제곱이더라. 그럼 루트 2의 오메가 C가 앞으로 낸다면은 V1의 제곱 플러스 9V3의 제곱. 자, 이렇게 계산을 하실 수 있겠죠. 그래 루트 2 오메가 C의 V1의 제곱 플러스 9 V3의 제곱 하니까 3번이 답이 되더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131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비정현파의 일그러짐의 정도, 파형의 일그러짐의 정도, 정현파와 얼마나 비슷해지느냐 하는 것을 외형률로 나타낼 수가 있죠. 그래서 기본파의 실효값 분의 고조파의 실효값 에서 1번이 답이죠. 기본파의 실효값 분의 전 고조파의 기본 실효값이 되더라. 뭐 전류로 본다면 I1분의 루트 I2의 제곱 플러스 I3의 제곱 플러스 이렇게 암페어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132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외형파 전압 V가 100루트 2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50루트 2 사인 2 오메가 T 플러스 30루트 2 사인 3 오메가 T. 자, 100루트 2 기본파네요. 요새는 2 고조파네요. 요새는 3 고조파가 되겠습니다. 외형률을 구하세요 했으니까 외형률은 전압이니까 V1분의 루트 V2의 제곱 플러스 V3의 제곱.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외형률 distortion이더라. 그래서 V1은요 실효치 값이니까 루트 2를 다 떼면 되겠죠. 그래서 100분의 루트 V2니까 50의 제곱 플러스 30의 제곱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은 0.583이 나오더라. 그래서 0.583 해서 약 뭐 0.5, 뭐 첫째 자리까지 표현을 한다면 제일 가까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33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기본파의 40%인 제3고조파와 30%의 고조파를 포함하는 외형률을 구하세요. 외형률 distortion은 전압이 전압파였으니까 V1분의 루트 V2의 제곱 플러스 V3의 제곱 플러스 V 해서 기본파와 3고조파와 5고조파네요. V5의 제곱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뭐 제2고조파는 없고요. 그래서 기본파가 1일 때 퍼센트지니까 기본파를 1로 기준으로 하게 된다면은 제3 고조파는 30%, 그래서 0.3의 제곱 플러스 제5 고조파를 기본파의 40%인 제3 고조파, 그러니까 0.4의 제곱, 그리고 기본파의 30% 0.3의 제곱 하니까 0.5가 되네요. 그래서 답은 0.5 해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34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기본파의 30%인 제3고조파와 20%인 제5고조파를 포함하는 전압파의 외형률은, 외형률 distortion은 역시 비율이니까 1분의 루트 기본파의 30% 0.3의 제곱 플러스 그리고 20%의 제5고조파 0.2의 제곱을 하면은 0.36이 나와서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복습을 하니까 훨씬 낫죠. 그래서 같이 공부를 하면서 한 번 더 공부를 해본다는데 큰 의의가 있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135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비정현파의 기전력 및 전류의 값이 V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V는 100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50의 사인 3 오메가 T 플러스 30도 더하기 20의 사인 5 오메가 T 플러스 45도. 여기서 각도예요. 자, 이 전압입니다. 그럼 전류의 순시치 파형은 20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30에 더하기 10 사인 3 오메가 T 마이너스 30도 플러스 5 코사인 5 오메가 T. 자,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했을 때 전력을 구하세요 해서 전력 해서 유효 전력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유효 전력인 줄 아느냐? 단위죠, 단위. 단위에서 유효 전력의 단위죠. 유효 전력의 단위를 보고 알 수 있다. P는 VI 이렇게 되죠. VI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1 플러스 여기서 자, 여기서 전력이 형성이 되려면은 주파수가 같아야 돼요. 주파수가 같아야 되니까 제1고조파와 여기서 사인 오메가 t, 사인 오메가 t. 자, 그리고 3 사인 오메가 t, 3 사인 오메가 t. 여기서 제3고조파, 제3고조파.
자, 이게 있고, 그리고 제5고조파. 자, 이렇게 계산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1고조파는 1고조파끼리, 3고조파는 3고조파끼리, 5고조파는 5고조파끼리. 왜? 주파수가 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VI 코사인 세타 1, 뭐 여기서 굳이 한번 식으로 써본다면은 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V1, 그래서 V3, I3 코사인 세타 3, 그래서 V5, I5의 코사인 세타 5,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데, 이건 위상차라는 거, 이건 위상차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보시면은 이제 100이니까 이 최대치 값이에요. 그래서 루트 2분의 100 곱하기 루트 2분의 20 곱하기 그래서 코사인, 자, 각도가 오메가 t에서 30도 했으니까 어때요? 각도는 제로 마이너스 30 위상차 플러스 해서 50이니까 루트 2분의 마이너스 50 곱하기 루트 2분의 10에 코사인 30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30이니까 플러스 30도 더하기 여기서 20이니까 루트 2분의 20 곱하기 루트 2분의 5에, 자, 그런데 이거는 45도니까 45도 마이너스 코사인인데 어떻게 할까요? 코사인은요, 코사인 세타는요, 사인 어때요? 세타 플러스 90도죠. 90도니까 그래서 더하기 90도를 해주면 된다. 그래서 5 오메가 t니까 90도, 여기 90도로 한다면 마이너스 90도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주파수가 같아야 된다. 그리고 역률각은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를 말한다 라고 계산을 해 보신다면은 얘가 2776.4와트가 전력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왜 2가 왜 됐나요? 내가 보고 하는데 이 꼴이 제세를 2로 읽었네요. 그래서 776.4와트. 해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뭐 계산기로 계산을 해 보신다면은 뭐 실수하실 일은 없겠죠. 뭐 제가 이렇게 작성이 된 거를 보고 하니까 잘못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계산을 하시면은, 계산기로 계산을 하시면 정확하게 776.4와트 이렇게 계산을 하시겠죠. 다음 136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RLC 직렬 공진 회로의 제-N 고주파의 공진주파수 하면서 N 오메가 L은 N 오메가 C분의 1이 돼서 주파수는요 2파이 N 루트 LC분의 1 헬즈가 되더라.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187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137번이네요. 137번. 자, 그림과 같은 파형의 교류 전압 V와 I 간의 등가 역률을 계산해 보세요. 이것도 심한 문제예요. 등가 역률 했으니까 코사인 세타는요 PA분의 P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와 PA를 계산하는 방법이 다르다라는 게 왜? 그래서 전압 파형과 주파수 파형에서 전압은 기본파, 주파수 전류는 기본파와 3고주파가 들어있죠. 그래서 유효전력은 기본파에서 같은 주파수니까 기본파와 기본파만 형성이 되고, 다만 피상전력은 어때요? 전류의 실효치 곱하기 전압의 실효치니까 관계가 없죠. 그래서 이 특성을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럼 유효 전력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효 전력은 V1, I1, 코사인 세타 1이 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제 무효 전력은요, 해서 전압의 실효치, 그래서 전압의 실효치 루트 2분의 1 VM, 전류의 실효치 루트 2분의 1 IM에 어떻게 해줘야 돼요? IM 곱하기 루트 비정현파, 제1고조파, 제2고조파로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전압의 진폭의 어때요? 실효치 값을 제곱하면 되겠죠. 실효치 값에서 1의 제곱, 왜 루트 2가 빠졌으니까 플러스 루트 3분의 1의 제곱. 자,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코 반복해서 풀어보지 않으면은 함정에 걸릴 수 있는 이런 문제다. 어려운 것이 아니라 개요, 개념이죠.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V1, I1이니까 루트 2분의 1 VM 곱하기 루트 2분의 1의 IM. 왜? 유효 전력은 기본파만 하면 되니까 기본파와 기본파에서 주파수 같을 때만 전력이 형성이 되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VM, VM, IM, IM 루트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자, 이렇게 보신다면은 결국은 요것만 남았죠. 그래서 루트에서 1 플러스 3분의 1에 분의 1. 자, 이렇게 되니까 3분의 4가 되니까 2분의 루트 3. 이게 뭐가 된다고요? 코사인 세타 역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죠. 자, 주의하셔야 137번은 뭐 복잡하지 않습니다만은 개념에 따라서 아주 주의해야 될 문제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전기기사, 산업기사 30일 완성 10년간 빈출 이론, 회로이론의 제10장 비정현파 교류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